타리파 페리항으로 이동하였다. 11시 배표를 사려다 그 옆 회사 창구에 배삭을 보니 21유로가 더 저렴하다. 1시간 늦게 12시에 출발하는 배지만 더 저렴한 편을 택해 177유로를 주고 표를 샀다. 커피를 마시고 카페에서 쉬면서 출항 시간을 기다렸다.
11시 30분경 간단한 출국 심사와 차량 검사를 받고 차를 배에 실었다. 페리는 생각보다 작았고 비수기라 차량도 10대 정도에 지나지 않았다.
모로코로 사업차 왔다 갔다 한다는 스페인 남자와 인사를 나누었는데 모로코가 안전하고 아름다워서 여행지로 최고라고 한다. 첫 아프리카 여행이라 우리는 좀 불안하다고 했더니 자신을 믿어도 좋다며 안전하다고 장담하니 마음이 많이 놓인다.
배에 올라 모로코 쪽을 쳐다보니 어제는 흐려서 보이지 않던 건너편 모로코의 산이 오늘은 보인다. 지브롤터 해협이 얼마나 좁은지 실감이 난다.
배 안에서 입국 신고서를 작성하고 여권의 도장을 받았다. 보통 도착하여 입국 시에 받는 도장을 배 안에서 받으니 좀 이상하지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좋았다. 12시 20분경에 출발한 배가 지중해의 푸른 파도를 헤치며 40여 분 달리니 탕헤르 항이 보인다. 배가 좀 울렁거려서 멀미가 났지만 자리에서 가만히 앉아 있으며 잘 견뎌냈다.
1시간 만에 모로코 텐지어 항에 도착했다. 텐지어에 도착하여 배 밖으로 나가 세관의 시계를 보니 12시다. 12시에 출발하는 배가 12시에 도착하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했다. 시간이 변경되어 또 1시간이 늦어졌다.
탕헤르 세관의 입국 검사는 생각보다 간단했다. 차량 문을 열라고 하더니 총기류, 칼, 폭발물 소지를 묻고는 끝이다. 차량에 대한 서류를 작성하는 것이 있는데 인근에 있는 모로코 민간인이 오더니 도와준다. 얼마냐고 물으니 10,000원 정도를 요구하는데 1,500원 정도를 주면서 안 되면 작성한 서류를 도로 가져가라고 하니 받아 챙긴다. 스페인 남자가 자동차 서류 중에서 돌려받은 흰색 용지와 노란색 용지를 잃어버리면 출국 시 아주 곤란해진다며 잘 관수하라고 신신당부한다.
입국장을 빠져나와 우선 현금을 찾고 유심을 장착해야겠기에 상가가 보이는 곳에 차를 주차하려니 젊은 청년들 몇 명이 우르르 몰려와 서로 빈자리에 주차하라고 손짓하며 야단이다. 별로 좋은 느낌이 들지 않았지만 차를 돌릴 수도 없어 주차하니 그 중에 한 명이 재빨리 차로 다가와 뭘 할 것이지를 묻는다.
유심을 사고 싶다고 하니 이놈이 말릴 새도 없이 앞장서서 전자상점으로 데려간다. 첫 상점에서 마음에 드는 유심이 없다니까 또 다음 상점으로 거침없이 앞장선다. 이미 안내를 거절할 타이밍을 놓친 것이다. 10기가짜리 유심을 150디램 17,700원에 사서 끼웠다.
다음으로 은행에서 돈을 좀 찾아야 한다니까 또 은행으로 앞장선다. 그 사이 꼬마 거지가 계속 손을 내밀고 따라온다. 어디서 많이 보던 모습이다. 그렇다. 바로 인도에서 수없이 보고 겪던 일을 오늘 다시 체험하게 된 것이다. 아프리카에 왔음을 실감하면서 미리 요금을 정하지 않고 안내를 받은 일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다.
은행 ATM에서 돈을 찾고 점심을 먹으려니 이제 이 친구를 보내야 한다. 우리는 점심을 먹겠다고 하니 이 친구가 주차비를 포함해 200디램, 24,000원을 요구한다. 이런, 이놈이 오늘 우리를 완전 봉으로 봤다. 10디램 오케이 하니 화를 내면서 가버린다. 그래, 네가 그냥 가면 내가 모로코를 평생 존경하며 살지. 이래봬도 내가 인도에서 훈련을 거친 여행 고참병이거든.
식당에서 음식을 시켜 오렌지 주스와 맛있게 잘 먹었다. 둘이서 먹어도 89디램, 10,560원이다. 확실히 물가가 싸다. 점심을 먹고 주차지로 가니 아니나 다를까 이놈이 나타나 다가오더니 50% 할인된 100디램을 요구한다. 오늘 수고한 공을 생각하여 20디램을 주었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이놈이 주위에 패거리를 데리고 온다.
네 명이 몰려와 그중에 대장격인 중년 사내를 가리키며 여기는 사유지인데 이 사람이 주인이고 100디램은 받아야 한다고 야단이다. 우리가 전혀 주눅 들지 않고 20디램도 많다고 하자 이놈들 차를 막아서며 행패다. 아무래도 야무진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봉변을 당할 것 같다. 10디램을 끄집어내어 보여주며 비키면 주고 안 비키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단호하게 선언했다. 그러자 그중 대장 같은 놈이 도저히 안 되겠다고 판단했는지 돈을 받으며 일행을 물리친다.
이놈들 오늘 호구 하나 잡아서 횡재했다고 생각했는데 바라는 만큼 호구가 못 돼주어서 미안하게 됐다. 그러나 우리도 30디램 3,600원이나 뜯겼으니 앞으로 모로코에서는 길을 안내하는 놈을 조심해야 한다는 좋은 교육을 받은 셈이다. 어쨌든 첫날 관광객이 많은 항구 인근에 주차했다가 혹독한 신고식을 단단히 치루었다.
이제 투어를 시작해야 하는데 구글 내비와 가민 GPS가 작동하지 않는다. 모로코에서는 국가의 조치로 구글맵이 길 찾기 미리 보기만 지원하고 실제로 안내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가민 GPS에 의존하는데 가민마저 작동하지 않으니 난감하다. 처음 겪어보는 일이다. 할 수 없이 해변을 따라 달리다가 공터 주차지에 차를 세우고 노트북을 작동시켜 가민에 새로 지도를 넣고 이리저리 조치를 취해서 겨우 작동이 되도록 했다.
가민으로 1947년 4월 9일 광장으로 찾아가는데 모로코 사람들의 운전 매너가 딱 인도를 연상케 한다. 양보라고는 전혀 없다. 틈만 있으면 비집고 들어오고 오토바이들은 차량 사이로 묘기 운전을 한다. 사람들도 무단횡단이 기본이다. 사람과 차와 오토바이가 엉키며 빵빵거리고 야단이다.
다행히 목적지 근처에 유료 주차장이 보여 얼른 주차했다. 늘 무료 주차장만 찾던 우리가 자진해서 유료 주차장을 찾다니 모로코가 몇 시간 만에 우리의 오랜 습관을 바로 바꾸어 버린다. 1시간에 4디렘. 저렴하다. 무료 주차를 하면 또 도와준답시고 달려와서 10디렘 정도는 뜯어갈 텐데. 외국인에게는 유료 주차장이 무료 주차장보다 더 저렴한 참 별난 체험을 해본다.
그랜드 소코 원형교차로 및 1947년 4월 9일 광장과 인근 텐지어 중앙시장을 둘러보았다. 1947년 4월 9일 광장은 모하메드 5세가 이날에 방문하여 연설한 것을 기념하여 이름이 붙었다고 한다. 광장의 야자나무가 만드는 아프리카의 풍경이 아름답다. 복잡한 시장에는 사람 사는 냄새가 물씬 풍긴다.
차박지를 찾아 텐지어 신시가지로 이동했는데 또 한 번 놀랐다. 높은 빌딩이 쫙 들어서 있고 넓은 도로와 해변에 조성된 큰 공원과 조명, 대규모의 요트 선착장 등이 완전히 유럽의 어느 대도시에 온 것 같다. 아프리카라는 선입견으로 모로코를 너무 깔보고 있는 것 같다.
모로코 탕에르라는 곳에 도착해서 밤 야경을 즐기고 있습니다. 탕에르 구시가지에서 시장을 구경하고 이쪽으로 와보니 여기는 신도시처럼 아주 삐까뻔쩍 삐쩍하면서 유럽의 어느 도시쯤 온 것 같은 정도로 잘 사는 신도시입니다. 이쪽은. 이렇게 요트 정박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비어 있습니다. 요트가. 밤거리가 예쁩니다.
간단히 빵으로 식사를 하고 어제 검색하여 찾아둔 모로코 전통 목욕탕 하맘으로 이동했다. 1인당 17디램 2010원을 주고 탈의실 안으로 들어가니 의자에 앉아있던 사람들 시선이 내게로 모인다. 아마 이 목욕탕에 처음 오는 동양인 손님일 것이다.
노인들이 몇 분 보여 인사를 하고 주섬주섬 옷을 벗으며 주위를 살피니 모두들 팬티를 입고 있다. 안쪽에서 나오는 사람들을 보아도 팬티를 입었다. 아, 여기는 팬티까지는 벗지 않구나. 서둘렀으면 나만 팬티까지 벗고 설치면서 웃음거리가 될 뻔했다. 노인들이 멀뚱거리는 나를 보고 있다가 옷과 신발을 저쪽 카운터로 가지고 가라고 가르쳐준다. 카운터에서 직원이 옷과 신발을 받아서 함에 넣어주고는 큰 바케스 2개와 바가지 1개를 건네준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니 타일 바닥에 사람들이 앉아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탕은 보이지 않고 개별 수도꼭지 같은 시설도 없다. 모두 바케스에 물을 떠와서 씻고 있다. 오라. 그래서 바케스를 주었구나. 그런데 왜 두 개를 주었지? 물 받는 데를 가보니 뜨거운 물과 찬물이 나오고 있었다. 아, 그래서 두 개를 주었구나.
시선의 집중을 받아가며 눈치껏 목욕을 하고 있는데 통통한 흑인이 와서 때를 밀겠느냐고 물어서 사양했다. 영화에서 보던 터키식 목욕탕의 시중을 드는 하인과 똑같은 체형과 이미지다. 바닥이 뜨끈하여 찜질이 된다. 여태껏 샤워만 하다가 땀을 흘리면서 때를 밀고 목욕을 하니 아주 개운하다. 시설이 원시적이라 불편하기는 했지만 오랜만에 한국 목욕탕과 비슷하게 모로코 하맘에서 성공적인 목욕을 했다.
12시경 목욕을 하고 나오니 리어카에 선인장 열매를 팔고 있는 행상 주위에 사람들이 둘러서 있다. 처음 맛보는 선인장 열매를 깎아서 주는데 하나 받아 먹어보니 달고 시원한 맛이 일품이다. 목욕 후의 갈증이 해소될 만큼 시원하고 물이 많다.
영어를 하는 사람이 있어 설명을 해준다. 더 노랗고 단 것은 사하라 쪽에서 생산된 것이고 좀 새파랗고 물이 더 시원한 것은 모로코 북쪽 지방 것이라 한다. 내가 한번 만져보려니까 깜짝 놀라며 위험하다고 한다. 열매의 표피에 작은 가시들이 있어 찔리면 아프다고 한다. 자세히 보니 가시들이 보인다. 우리는 1kg을 20디램, 2360원을 주고 사서 차 안에서 다 먹었다. 정말 맛있었다.
모로코는 왕정국가다. 다른 나라의 왕처럼 명예만 지닌 것이 아니라 총리와 장관을 임명하고 국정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이슬람 최고 지도자도 겸하기에 절대적인 권한을 가진 존재다. 도로변에 모로코 국기를 계속 세워서 국민들의 애국심을 고취하려는 것이 좀 왕정국가답다.
휴게소에서 모로코 전통 음식 구스구스로 점심을 먹었다. 밀가루 알갱이로 지은 밥 위에 고기와 야채를 넣어 푹 끓인 음식인데 양이 많고 먹을 만했다.
Let's take a ride. I've got the perfect place in mind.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Montenegro, love of mine. Just one more bend. Let's find a brook or stream, my friend. Who cares if we're a little late again? Montenegro, Black Mountain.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Everything I needed is in your eyes and in your mind. Maybe it's crazy to fall so soon, give it all to you. Hey, hey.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Please promise me you'll stay, 'cause I'm not going anywhere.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 me all that you are, 'cause tonight I'll be yours if you want it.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우리는 모로코 테투안의 도시에 와 있습니다. 여기 옛날 성이 남아 있는데 성은 다 지금 허물어져 가고 망가져 있는 상태인데 이 위가 제일 고지다 보니 테투안의 도시를 이렇게 석양도 같이 볼 수 있는 멋진 곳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하얀색 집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는 정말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There's no second guessing, I can be myself. You understand so well. Hey, hey, maybe we're crazy and passionate. How we're rushing in. Hey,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Diving in anyway, and I'm not going anywhere. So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 me all that you are, 'cause tonight I'll be yours if you want it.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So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 me all that you are, 'cause tonight I'll be yours if you want it. You make me so bold. Yeah, you make me so bold. Oh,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bold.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첫날 텐지어 맥도날드 주차장과 둘째 날 테투안 시장 인근 공터 주차장이 모두 차박지로 무난했다. 이틀간 78km를 이동했고 여행 경비는 16만 8,516원을 지출했다.
다음 모로코 2편에서는 테투안 두 번째와 지중해 휴양도시 마르틸 여행기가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